얘가 이제 좀 자상해요. 성품이 좀 이렇게 엄마랑 대화하기 좀 이렇게 잘 대화가 되고 좀 따뜻하다고 해야 될까? <laughs> 이게 어린애들을 이렇게 좀 잘 돌봐요. 동생들이 많아서 그런지 고등학교 때는 이제 저희가 애들이 많다 보니까는 이제 좀 자기주도 학습으로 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또 선행하고 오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많이 힘들어 했었습니다. 그래서 글쎄 한 2등급 정도는 했었어요.
오, 잘했네요.
그래서 2등급 후반. <laughs> 사실은 이제 그런 쪽을 제가 제안을 했어요.
아,
예, 저도 이제, 얘가 원래 전공을 이제 수학과 쪽으로 이제 이과 쪽을 좋아했거든요. 수학과 계통을. 근데 이제 그쪽이 안 되니까 또 수학과도 전망이 막연해요. 나도 뭐 다양하긴 하지만.
네.
그래서 수학과 가고 군대 갔다 오고 하면 10년을 허비할 것이다. 그런데 이쪽을 선택하니까 딱딱딱 이게 뭐 졸업하고 또 부사관 갔다 오고 또 이제 취업하고 그러면은 이게 더 확실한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 대학이라는 거를 접더라고요. 그걸 내려놓고 또 나중에라도 또 취업하고서도 여기서는 또 이제 대학원이라든지 더 공부를 하고 싶으면 그런 기회가 주어지니까 이 기회가 현실적으로 더 요즘 시대에는 그렇잖아요.
음,
어떤 취업을 생각해야 되고 또 확실한 어떤 직업을 <laughs> 안정적인 직업을 선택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이의 가치관이랑 잘 맞아서 기술 쪽에서는 또 항공정비 쪽이 그 최고의 기술이잖아요.
네.
예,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한번 제안을 했더니 아이가 관심을 갖더니 거기 가서 이제 설명도 듣고 하면서 확신을 가졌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첫째 애를 대학교 보내고 둘째도 당연히 이제 그런 쪽이었었어요.
네.
지금 시대가 좀 과도기인 것 같아요. 우리는 뭐 대학을 들어가야지, 그리고 또 이제 서울권 뭐 이런 목표를 가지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저도 그런 사고를 갖고 있는 엄마 중에 한 명이었는데 이제 막상 또 아들이 이런 계기를 통해서 그 생각의 전환, <laughs> 가치관의 전환, 이게 우리가 이제 현실적인 것이 또 취업이나 이런 것들을 더 중요시 하잖아요.
음, 음, 네. 어, 네.
지금은 뭐 대학 앞만 뭐 스카이를 나와도 직업이 없으면 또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과도기에 이런 선택을 한 것이 정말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검색하다 보니까 딱 <laughs> 어떻게 한국과학기술직업전문학교가 이렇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선택하고 났는데 이제 다른 학교가 눈에 들어오는데, 근데 여기는 국토부에서 지정한 학교라 또 면장도 취득할 수 있고 이런 장점이 있어서, 그리고 또 가서 설명을 전화 문의나 또 와서 설명을 들으면서 설명을 또 이렇게 적극적으로 안내를 잘 해주셔서 더 선택을 잘했구나 이렇게 확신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 네, 네.
예.
음,
얘가 이제 고민을 많이 했죠. 그래서 이제 재수를 할 것인가, 재수를 해서 정시로 갈 것인가, 아니면 또 수시 점수로 다시 도전을 해볼 것인가.
네.
근데 이제 아이들은 이제 올해 실패했으면 그 이상을 바라는데, 사실 이제 피나는 노력이 필요하죠. 그 이상을 가려면. 그러면 우리 주변에도 그런 학생들이 있어요. 또 근데 사실 지금 얘기 들어보면 본인들이 원하는 만큼 또 그렇게 나오기가 쉽지 않대요. 이제 그런 얘기도 듣고는 하는데, 얘도 이제 고민을 하면서 이 한국과학기술직업전문학교의 어떤 에서 주는 어떤 진로, 그리고 또 앞으로의 취업 이런 것들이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도 그래서 더 연연하지 않더라고요.
어,
그냥 딱, 그러니까 좀 그런 성격이에요.
어,
결정을 하면은 그냥 그거에 연연하지 않고 그 선택이 본인이 최선이라고 믿고 그냥 지금도 이제 감사하고 만족하면서 <laughs> 잘 다니고 있습니다.
음,
<laughs> 우리 자녀들도 이제 이런 어떤 대학이라는 어떤 간판보다는 이렇게 취업이 확실한 또 그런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 이런 진로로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음,
이런 이제 확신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 셋째 아이, 셋째, 넷째 이제 아들들에게도 이제 어떤 그런 쪽으로 기술 쪽으로 이렇게 습득할 수 있는, 요즘 시대는 어떤 그런 끝까지 그래도 기술이 있어야만이 또 이렇게 인정받고 또 취업에 있어서도 더 보장을 받기 때문에, 전에는 이제 지금은 다들 그러잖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좋은 대학을 나와도 취업이 안 되면
음,
열매가 없잖아요, 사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기술학교에 대한 어떤 신뢰도, 어떤 그런 방향을 갖고 있고.
음.